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작업이지만 머릿속 설계도가 손끝에서 나오는 게 그렇게 또 재밌다.
일할 때 재밌게 해야 돼요. 그래야 시간도 빨리 가고 다 만들었을 때 보람도 있고.
이럴 때 즐겁게 일하고 싶은 거예요?
네. 전 재미없게 살고 싶지 않아요. 인생을. <laughs>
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게 곧 행복이라는 걸 공방을 그만두고 나서야 깨달았다.
여기 나가가지고 일했을 때는 그렇게 재밌게 일하지는 못했거든요. 그래서 그래도 목공하면서는 재밌게 일했었으니까 가끔씩, 가끔씩 그래서 생각났었어요.
아무리 벗어나려 해도 그리워졌던 나무. 아버지도 그러셨을 것이다.